뭐 이제 당뇨 환자분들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이라면 현미밥 다 드시고 계시겠지만, 아 이게 뭐 피틴산이 들어가지고 현미가 안 좋다던데, 또 뭐 비소가 들어있다던데, 이런 무시무시한 말들이 많아서 오늘 이 시간에 우리나라 주식 밥 중에 밥, 쌀밥에 대해서 현미, 흑미, 찹쌀까지 전부 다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운동한 내과의사 닥터입니다. 자, 밥이 이런 여러 가지 종류가 있지만 사실 단일 곡물로 밥을 지을 수 있는 건 쌀밥하고 보리밥 정도밖에 없어요. 뭐 콩만으로 밥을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쌀과 보리가 이렇게 별도로 한 주제씩 영상을 나눠서 제가 설명을 드리는 거고, 먼저 당뇨 환자에게 뭐 가장 중요한, 이거 빼놓고는 진짜 말을 할 수가 없는 오늘 쌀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여러 번 설명드렸지만 심지어 밥을 주식으로 하지 않는 미국 사람들을 대상으로 해도 백미를 먹는 사람에 비해서 현미를 먹는 사람이 십육 퍼센트나 당뇨가 예방이 돼요. 심지어 잡곡으로 먹게 되면 삼십육 퍼센트 예방이 됩니다. 요거에 대해서는 지난 시간 참조하시고 오늘은 요 두 개에 대해서 알아본다는 거죠. 그 요 둘 중에서 당뇨 환자 입장에서 현미가 월등히 뛰어나기 때문에 사실상 답이 정해져 있고, 오늘 영상은 현미 중심으로 설명을 좀 드릴 거예요. 근데 현미가 백미에 비해서 왜 좋은가? 자, 현미 안에도 구십이 퍼센트는 백미랑 동일한 성분이고, 결국 차이가 나는 그 당뇨에 좋은 성분이 쌀겨 쌀눈 팔 퍼센트밖에 지나지 않는데, 그 팔 퍼센트에서도 또 대부분이 수용성 식이섬유라고 설명을 드렸고요. 그래서 그 현미와 백미가 결정적으로 차이 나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뭔가? 자, 식이섬유가 불용성, 수용성이라고 했을 때 둘 다 당뇨에 굉장히 좋지만 수용성이 좀 더 여러 가지 차원에서 당뇨에 도움이 된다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게 수용성은 포만감도 더 잘 유발하고 위 배출도 천천히 시키고 젤리 형태로 흡착을 하기 때문에, 그리고 대장이 넘어가면 뭐 이런 뷰티르산이나 뭐 식초나 이런 걸 생산해서 다시 한번 혈당을 또 낮춘다고 했어요. 이 단쇄지방산은 왜 다시 한번 혈당을 낮추느냐? 이게 인슐린 민감도도 개선하고 당신생, 간에서 혈당 꺼내주는 것도 막아주고, 또 요즘에 그 유행하는 위고비, 삭센다 그 핵심 성분인 지엘피 원 호르몬도 나오게 합니다. 자, 그런데 수용성 식이섬유가 물론 잡곡밥, 보리밥, 콩밥 이런 데는 엄청나게 들어있는 게 맞지만 현미는 너무 작거든요. 진짜 무슨 영 점 삼 그램 말이 안 되는 용량인데 이거 가지고 십육 퍼센트 차이가 난다는 거죠. 그래서 왜 그런가? 제가 지난 시간에 우리가 밥을 엄청나게 먹기 때문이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쌀은 우리가 일주일에 이 킬로그램 이상을 먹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밥이 주식이기 때문에 당뇨 환자에게 수용성 식이섬유가 무슨 영 점 일 그램이든 이 그램이든 누적이 되는 그 효과가 압도적이기 때문에, 그래서 맛도 있고 수용성 식이섬유 영 점 일 그램 추가되는 걸 안 할 이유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당뇨 환자 모든 음식을 이렇게 줄 세워보면 통곡물이 가장 기여도가 크다는 거죠.
아유, 안다 닥터딩요. 이미 현미밥 먹고 있습니다요. 근데 그 식감이 너무 깔끄러운데 그 찰현미 그런 걸로 좀 먹으면 안 됩니까? 아니 애초에 뭐 흑미, 찰현미 이런 거는 뭡니까? 그건 현미랑 좀 다른 겁니까? 이런 질문도 많이 하시는데, 자, 쌀이 거의 한국, 일본 정도만 먹는 자포니카 쌀이 있고 나머지 전 세계에서 먹는 인디카 쌀이 있어요. 요거를 또 두 가지 두 가지로 나눠 보면 이렇게 굉장히 긴 거, 쬐겜 긴 거, 쬐겜 짧은 거, 완전히 짧고 둥근 거, 이렇게 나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먹는 쌀은 전부 다 요 단중립형입니다. 여기 현미, 흑미, 백미 여기 다 속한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보다 더 짧은 게 찹쌀이고, 요 두 개는 차이가 뭐냐면 전분 형태가 달라요. 전분이 또 그 안에서 아밀로스, 아밀로펙틴 뭐 이런 게 있는데, 아밀로펙틴이 훨씬 더 소화가 잘 되고 부드러워서 혈당 흡수가 빠르거든요. 근데 이 찹쌀은 아밀로펙틴 함량이 굉장히 높다는 거죠. 얘는 아밀로펙틴 성분이 적고 아밀로스가 많아서 좀 더 단단하고 얘보다는 혈당 흡수가 좀 느린 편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현미, 백미는 품종 차이가 아니라 도정 차이라는 거죠. 그래서 찰현미를 벗기면 찹쌀이고 현미를 벗기면 그냥 백미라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흑미도 사실 이제 이 현미랑 같은 맵쌀 종류입니다. 근데 이제 안토시아닌이 많은 그 검은색으로 되어 있는 걸 특별히 이제 흑미라 하고요. 그래서 일, 이, 삼, 사, 오 있지만 결국 이렇게 두 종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 두 개는 사실상 같은 거고요. 찹쌀은 완전히 다르게 이렇게 둥글죠. 근데 품종은 이렇게 딱 크게 뭐 두 가지 내지는 세 가지 정도밖에 없다는 겁니다. 나머지는 도정 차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전 국민의 뭐 한 칠십, 팔십 퍼센트가 이걸 먹잖아요. 그랬을 때 당연히 얘가 얘보다 낫고 얘가 얘보다 낫겠지만 이렇게 비교하면 어떻게 되는가, 상당히 저도 궁금하더라고요. 자, 그래서 당지수랑 단백질, 식이섬유 쭉 비교해보면 당연히 모든 면에서 찹쌀보다 찰현미가 낫고요. 모든 면에서 백미보다 현미가 낫습니다. 근데 요렇게는 되게 참신하잖아요. 근데 저는 정답이 없을 줄 알았는데 그래도 얘보다는 얘가 거의 모든 면에서 낫더라고요. 이런 혈당지수 같은 애매한 데이터를 제외하더라도 명백히 객관적으로 밝혀진 데이터만 따져도 찰현미가 맵쌀, 백미보다는 모든 면에서 낫다는 거죠. 그래서 물론 저는 오늘 이 시간에 무조건 맵쌀 현미로 드실 것을 권유드리지만 도저히 식감 때문에 못 먹겠다 하면 찰현미라도 드시도록 권유드리고, 그 말은 결국 이런 쌀의 품종의 차이보다는 도정의 차이가 훨씬 더 압도적이라는 거죠. 자, 우리가 벼를 수확을 하면 겉에 껍질이 있습니다. 왕겨라고 합니다. 최소한 이거는 벗기고 먹어야 되죠. 그래서 최소한 왕겨만 벗기고 먹을 수 있도록 한 게 현미라는 거죠. 우리 귤로 치면 귤피 정도만 벗겨내고 먹는 게 바로 이 상태가 현미라는 겁니다. 근데 우리 인간들은 뭐죠? 이거조차 벗긴다는 거죠. 이게 이제 내과피라고 합니다. 이 내과피조차 완전히 깎아 가지고 완전 귤 과육만 먹는다는 거죠. 이게 백미라는 겁니다. 그래서 진짜 이렇게까지 해서 먹어야 될까? 백미를 먹는 것이 맞는가? 귤의 상태에 빗대어 보면 진짜 많은 생각이 들죠. 왜냐하면 귤도 마찬가지고 쌀도 마찬가지고 여기 내과피에 좋은 영양 성분이 다 들어있거든요.
심지어 귤 같은 경우에는 이 외과피조차 먹으라고 권하고 있는 마당에 우리가 이렇게까지 벗겨서 먹는 게 맞냐는 거죠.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귤에 붙어있는 하얀 거 이름은 귤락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또 애매하게 한 반쯤 깎은 오분돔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거는 사실 이제 이 쌀겨는 대부분 다 벗긴 거고 요 쌀눈만 온전하게 좀 남아있는 요런 형태가 이제 오분돔이라고 할 수 있고요. 뭐 그 다음에 자세히 하자면 이제 뭐 칠 분도, 팔 분도, 십 분도, 십이 분도까지도 있고요. 그래서 결국 현미의 강력함은 도정하지 않은 것에서 나온다. 우리가 이렇게까지 진짜 바짝 깎아 가지고 먹는 게 맞는가, 그 좋은 영양소들을 다 버리고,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근데 여기서 보면 한 가지 간과했던 흑미가 사실 요 쌀 다섯 개 중에는 가장 좋거든요. 모든 면에서. 물론 늘보리랑 서리태는 비교할 바가 못 되지만 쌀 중에는 최고라는 거죠. 그래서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는데 이 흑미 백 퍼센트로 그냥 밥을 계속 먹으면 안 되나, 그런 궁금증이 들더라고요. 근데 그거에 대해서는 자료가 많지는 않더라고요. 대부분 이제 그 예쁜 보라색 빛깔 밥을 만들기 위해서 거의 뭐 향신료나 양념처럼 흑미 살짝 뿌려가지고 이렇게 밥을 짓잖아요. 근데 여러분 그거 아시죠? 만약에 완전 통으로 흑미 백 퍼센트로 밥을 지으면 지옥에서 온 밥 되는 거 아시죠? 또는 뭐 캐비어라고도 불리던데, 근데 이거에 대한 뭐 영양 성분이나 뭐 먹었을 때 우리 몸이 어떤 변화가 있는지 그런 자료는 없더라고요. 근데 제가 여러 가지 조사를 해봐도 이 흑미 백 퍼센트로 지은 밥을 먹어서 건강상에 크게 문제는 없는 것 같긴 해요. 근데 이제 이게 뭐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수년간 누적이 되면 어떻게 될지는 우리가 알 수는 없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까지 현미밥의 어떤 개요부터 먹어야 되는 이유까지 설명드렸고, 이제부터 이걸 먹는 거에 대해서 불안함, 얼마나 먹어야 되는가, 이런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다 아시다시피 백미를 현미로 대체했을 때 당뇨가 십육 퍼센트 예방이 되는 거지, 현미는 건강에 좋으니까 더 먹어도 되는 건 절대로 아니라고 제가 정말 수많은 영상에서 누누이 설명드렸었습니다. 그래서 당뇨 환자는 밥을 어떤 걸 먹냐보다 양을 지키는 게 훨씬 중요하고, 그 다음이 거꾸로 식사법으로 먹는 것, 그 다음이 종류, 거기서도 현미는 저 뒷순위라는 거죠. 그래서 그 정확한 밥량이 본인 칼로리에 따라서 이렇게 드시면 되고, 그래서 내 적정 칼로리가 천팔백 칼로리다 이러면 삼분의 이 한 공기 한 공기인데, 마른 당뇨 환자분들은 이 양을 지켜서 먹는 거고, 비만 당뇨 환자분들은 이거보다 더 줄여서 드셔야 된다고 설명드렸습니다. 이 밥 한 공기는 햇반 중간 거 또는 식당 공깃밥 한 개가 이 한 그릇 기준이고요. 그래서 우리가 감자 먹을 일 있을 때 돼지 감자 먹는 거고, 콜라 먹을 일 있을 때 제로 콜라 먹는 거지, 껍질을 붙였다고 사과를 무한정 먹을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현미밥이 절대 추가로 먹었을 때 건강상의 이점을 제공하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명백하게 현미밥을 먹으면 안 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말기 신부전으로 칼륨이나 인 섭취를 제한해야 된다고 신장내과 선생님한테 들으신 분, 그 다음에 지금 급성 장염 앓고 계신 분, 또는 염증성 장질환 가지고 있는 분들은 백미밥으로 드셔야 되고요. 이분들은 어쩔 수 없이 현미밥을 못 드시는 분들인 거고요. 그 다음에 통풍 환자가 잡곡 또는 현미를 먹으면 안 된다는 이야기가 많은데, 이거는 사실 억가에 가깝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잡곡이 백미보다 물론 퓨린이 많은 건 맞지만 잡곡 안에서 봤을 때 가장 퓨린이 낮은 그룹이 바로 통밀, 현미, 듀럼밀이에요. 그러니까 현미는 일반 식품 중에서도 퓨린이 낮은 편입니다. 뭐 물론 백미보다 조금 더 많을 수는 있겠지만, 근데 문제는 뭐냐, 제가 지난 통풍 음식 영상에서 퓨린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게 정제탄수화물, 단순당류고, 그보다 더 위험한 게 바로 과식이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혹시나 현미밥을 먹고 통풍 발작이 온다 이런 분들은 현미의 퓨린이 아니라 그 현미밥 자체를 과식했을 가능성이 더 많아요. 그래서 현미는 잘못이 없습니다. 최소한 통풍 기준으로는. 심지어 여기서 퓨린이 꽤 많은 콩류도 사실상 통풍하고 관련이 없다는 논문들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현미는 뭐 통풍 생겼다는 건 진짜 억까입니다. 하지만 이 두 그룹은 확실히 현미보다는 백미를 선택하셔야 되고, 그 외에 장내 미생물이 충분히 발달하지 않은 소아라든지 이런 그룹에서는 가능한 백미를 먹는 게 좋긴 하고요. 그 외에도 또 현미가 여러 억까를 당하는 요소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현미에 피틴산이 많아서 철 흡수가 안 된다. 그 다음에 렉틴이 많아서 뭐 밀배아 응집소가 있어서 영양소 흡수가 안 된다. 또 중금속 들어있다더라. 비소가 엄청 나온다. 이런 이야기도 있는데 이거는 전혀 사실이 아닙니다. 현미가 렉틴이나 밀배아 응집소가 전혀 많은 곡물이 아니고, 렉틴은 이 강낭콩, 대두, 통밀, 토마토 이런 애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다음 콩밥 시간에 제가 자세히 설명드리기로 하고, 요거 두 개만 오늘 설명드릴게요. 그 중에서 피틴산 보시면, 자, 피틴산이 이노시톨에 인이 여섯 개 붙어 있어 가지고 이 인이 음이온이니까 이제 미네랄을 달라붙는다. 소위 말해서 이제 흡착, chelation 된다. 그래서 철분도 흡수가 안 되고 칼슘도 흡수가 안 된다. 그런 이야기가 있고, 사실 일부 철분이 흡수를 방해받는 건 사실이긴 합니다. 하지만 그거를 뛰어넘을 만큼 현미에 철분이 백미보다 더 많습니다. 그래서 피틴산이 미네랄 흡수를 방해한다. 근데 뭐 현미가 백미보다 철분이 많아서 그걸 만회한다. 이거를 뭐 백날 주장해봐야 아무 증거가 안 되잖아요. 그거는 그냥 이론적 상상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피틴산이 철분 흡수를 방해한다는 걸 종결시킬 수 있는 정말 임상 논문을 준비했습니다. 자, 쌀을 주식으로 하는 필리핀의 과학기술부 산하 식품영양연구소에서 이천구 년에 열두 명의 건강한 성인을 대상으로, 자, 이 쌀에다가 심지어 방사선 동위원소를 붙였어요. 애초에 시험에 참여된 이 밥으로부터만 흡수된 그 철분을 검사하기 위해서 방사선 동위원소까지 붙였다는 거죠. 이렇게 봤더니 기본적으로 일단 현미하고 백미의 철분을 검사하니까 일 점 일 대 영 점 육으로 두 배 가까이 현미가 철분이 많았고요. 그래서 이걸 먹고 그 피험자들의 철분을 검사해 보니까, 자, 현미밥을 먹은 쪽에 피검사에서 철분이 영 점 일삼 나왔고 백미밥에서는 영 점 일사 나와서 의미 있는 차이가 없었고요. 현미 식사는 철분이 영 점 삼육, 백미 식사 쪽은 철분이 영 점 삼오 나와서 역시 의미 있는 차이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증명이 됐죠. 그리고 이 피틴산이 전혀 현미의 특징적인 무슨 성분이 아닙니다. 자, 보리하고 차라리 현미가 비슷하고 대두, 강낭콩, 통밀에 비하면 현미는 피틴산이 오히려 적은 편이에요. 근데 무슨 뭐 현미는 무슨 철분 흡수가 안 되고 그러면 뭐 대두, 강낭콩, 통밀, 뭐 보리 이런 거는 어떻게 먹냐는 거죠, 우리가. 자, 심지어 잘 보시면 이게 뭡니까? 지금 영양제 통입니다. 이 피틴산을 영양제로 먹는다는 거죠, 영양제로. 왜냐하면 피틴산이 우리 몸에 들어오면 이 인들이 주르륵 떨어지면서 요 중간에 이노시톨만 남거든요. 근데 이 이노시톨이 다낭성 난소증후군에 좋다 해서 영양제로 먹는 거고, 또 콜레스테롤 흡수도 방해해서 우리 몸에 콜레스테롤 일부 떨어뜨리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게 그렇게 미네랄 흡수를 방해한다면 중금속들도 흡착되어 나갈 수 있는 여지가 있기 때문에 이 피틴산, 이노시톨 육인산을 영양제로 먹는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 피틴산은 전혀 이 현미에만 들어있는 성분도 아닐 뿐더러 철분 흡수를 방해하는 것도 철분이 더 많아서 만회가 되고, 다른 오히려 좋은 면도 여러 가지 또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현미의 피틴산을 걱정하는 건 역시 억가에 가깝다고 할 수 있고요. 자, 그렇다 하더라도 나는 평생 현미밥만 삼시세끼 죽을 때까지 먹을 거기 때문에 너무 불안하다, 그런 분들은 철분 칼슘을 조금 더 먹어주면 되는 겁니다. 특히 시금치 같은 이런 녹색잎 채소에 철분 칼슘 많거든요. 그래서 나물 조금 더 먹어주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또 비타민씨가 피틴산이 미네랄 흡수를 방해하는 거하고 경쟁적으로 작용해서 얘들은 또 미네랄 흡수를 도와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 역시 또 현미밥과 같이 많이 먹는 녹색잎 채소나 파프리카, 뭐 레몬 이런 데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런 거 좀 더 드시면 되는 거고요. 이거 이거 하는데도 난 걱정된다, 그런 분들은 자, 발아 현미가 일반 현미에 비해서 피틴산이 훨씬 더 함량이 줄어든다고 합니다. 그래서 진짜 걱정할 필요 없지만 나는 피틴산 포비아가 있다, 이런 분들은 이런 것까지 하는 와중에 발아 현미 밥으로 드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는 제가 보기에 현미를 먹지 않을 이유가 전혀 될 수 없지만, 정말 사실 오늘 이 시간에 이 비소는 살짝 말이 돼요. 정말 살짝 근거가 있습니다. 자, 비소라는 게 우리 옛날에 사극 보면은 임금님이 사약 내릴 때 그 독에 들어가는 비상의 재료입니다. 그래서 이게 자연계 흙에 쫙 깔려 있습니다. 원래 천연적으로. 근데 이제 벼가 아무래도 흙에 박혀 있기 때문에 일부 그거를 흡수할 수가 있고, 특히 이제 유기비소보다 무기비소가 훨씬 더 위험해서 이런 이제 피부 편평세포암 같은 걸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뭐 유튜브 보니까 이제 텍사스산 벼, 쌀 이런 데서 비소 함량이 좀 높다. 근데 우리나라 흙이 워낙 깨끗해서 우리나라 벼에는 비소 함유량이 정말 낮다고 합니다. 게다가 식약처에서 규제도 엄격하기 때문에 사실상 걱정할 필요가 없었는데, 문제는 자, 우리 식약처에서 현미 무기비소 노출량을 조사해보니까 이천십육 년에 영 점 영영팔 뭐 이랬는데 이번에 이천이십이 년에 조사해보니까 영 점 영일오로 여전히 낮긴 하지만 두 배 가까이 늘었다는 거죠. 그래서 뭐 이게 토양에 오염된 영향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비소가 살짝 높아졌기 때문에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에 현미에 대해서 무기비소 규제 양을 신설했습니다. 그래서 뭐 규제가 늘어난 건 참 반가운 일이긴 하지만 왜 비소가 늘었는지 살짝 좀 찜찜하긴 하죠. 현미라는 게 뭐 아무리 정말 미세하게 들어있다 하더라도 삼시세끼 평생 먹어야 될 가능성이 있는 음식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현미의 무기비소가 정말 걱정이 된다, 이런 분들은 자, 현미를 그냥 물에 불리면 됩니다. 자, 현미 양이 여섯 배 물에 담그고 한 시간 동안 불리면 됩니다. 그 다음에 다시 현미양보다 일 점 오 배 물을 붓고 밥을 지으면 불린 물을 버리더라도 영양소는 구십오 퍼센트 이상 유지가 되면서 비소는 삼분의 일 이상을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이미 뭐 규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정도 더 줄이면 정말 진짜 안전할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현미에 대해 찜찜한 거 세 가지 다 알아봤고, 마지막으로 현미가 그렇게 건강하다면 백미밥을 먹고 결국 백미와의 그 팔 퍼센트 차이 나는 그 쌀눈 영양제를 양껏 먹으면 안 되나? 따로 챙겨 먹으면 맛있는 백미밥 먹으면서 영양 훨씬 더 많이 보충할 수 있는 거 아니냐? 자, 요런 신박한 질문도 주셨는데, 자, 그거는 결국 우리가 이 백미의 쌀겨와 쌀눈이 현미 형태로 붙어 있는 걸 흡수했을 때 이걸 우리 장에서 떼어내는 시간을 벌면서 당 흡수가 지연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현미의 유리한 좋은 작용의 결정적인 역할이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걸 분리해 놓고 따로 먹으면 이 가장 중요한 효과를 못 누린다는 거죠. 그리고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마그네슘, 오메가쓰리, 비타민 B군이 많이 들어있는 음식을 먹었을 때 우리 건강에 도움이 되는 거지, 그것들을 영양제로 따로 먹었을 때는 효과가 굉장히 제한적이라는 거죠. 이 쌀눈 영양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현미라는 게 백미 더하기 쌀눈으로만 구성된 게 아니고 쌀겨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 쌀겨의 식이섬유부터 해서 감마오리자놀, 피틴산, 페룰산, 감마 아미노부티르산, 토코페롤, 토코트리에놀 등등등 굉장히 복잡한 그런 식물 영양소 매트릭스가 다 같이 포함되어 있는 형태로 먹어야 우리 몸에 좋은 거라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이거를 정확히 딱 그 현미와 백미의 차이만큼 비율로만 더 섭취해야 되는데, 더 추가되거나 덜 추가되거나 이렇게 정확히 그 영양 비율을 딱 맞출 수가 없다는 거죠. 근데 현미에는 그게 정확하게 우리 몸에 좋은 구성 비율이 딱 맞춰져서 들어가 있는데 왜 굳이 그렇게 먹냐는 거죠. 현미를 먹으면 될 거를. 그래서 굉장히 뭐랄까 신박한 아이디어긴 한데 이런 방식으로 먹는 건 추천드리지 않고 그냥 현미 드시라고 권유를 드리고요. 자, 마지막으로 오분도미, 우리 그 현미에 쌀겨는 벗겨지고 쌀눈만 남은 얘는 산패될 수 있어서 갓 도정한 걸 먹어라, 그런 얘기가 있는데 맞나요? 이런 질문이 있던데 그거는 꽤 상당히 말이 됩니다. 자, 왜냐하면 완전 현미 도정이 안 된 거는 그래도 쌀겨가 이 쌀눈을 좀 감싸줍니다. 근데 오분도미는 쌀겨가 거의 벗겨지고 쌀눈만 완전히 노출돼 있는데 이 쌀눈이 대부분의 성분이 미강유, 즉 불포화 지방산이기 때문에 이거는 당연히 이제 산패가 될 수 있습니다. 현미라고 산패 안 되는 거 아니지만 오분도미는 더 잘 되겠죠.
그럼 완전히 백미는 어떠냐? 백미는 이 미강유까지 깎아버리기 때문에 산패될 내용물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오분도미가 가장 산패 취약할 수 있는 건 맞는 말이고, 그래서 자, 우리가 쌀을 사면 요 도정일자가 전부 다 찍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보시고 사시거나 아니면 요즘에는 이제 오분도미 당일 도정이라는 게 인터넷 검색해보면 다 나옵니다. 이런 거 그냥 손가락 까딱까딱 하면 너무 쉽게 구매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보기에 일부 과장된 측면도 있긴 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말이 되고 일리가 있기 때문에 또 당일 도정한 오분도미를 사는 게 너무 쉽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드시는 걸 권유드리고, 사실 이것보다는 제가 오늘 이 시간에 가장 권유드리는 거는 완전히 도정하지 않은 백 퍼센트 현미를 먹는 걸 권유드립니다. 다만 백미를 평생 드셔오신 분이 갑자기 하루아침에 현미로 통째로 삼시세끼 모두 바꾸는 거는 굉장히 힘든 일이긴 합니다. 저도 처음에는 이거를 평생 먹고 살 생각을 하니까 앞이 캄캄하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백미밥이 오히려 맛이 심심하게 느껴질 정도로 현미밥이 맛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충분히 다 할 수 있는데, 다만 이제 저처럼 문화 충격 받지 마시고 굳이 그럴 필요 없이 그 넘어가는 과정의 도구로 발아현미나 오분도미나 이런 걸 충분히 중간에 이용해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분도미는 당일 도정한 거 인터넷으로 구매해서 사시면 되고, 피틴산 걱정되시는 분은 발아현미 드시면 되고, 그런 거 하시다가 결국은 이제 풀 완전 백 퍼센트 현미 밥으로 정말 말기 신부전 장염 환자 제외하면 다 넘어가시도록 그렇게 권유드리면서 오늘도 세줄요약으로 마무리할게요. 자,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은 여기, 관련 영상은 여기 봐주세요.